마약 혐의로 구속된 김성민, 정창걸 씨에 이어 여자 연예인 A양도 마약에 연루되어 있다는 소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스타뉴스에서 자세한 소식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필로폰 상습 투약 혐의로 구속 수감 중인 김성민과 대마초 흡연 혐의로 구속 수감 중인 정창걸이 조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마약과 관련해 또 다른 여자 연예인 A도 연루되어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이전에도 연예계의 마약 사건에는 항상 여자 연예인들이 등장했는데요. 대중에게 많이 알려진 황수정과 성현아의 마약 파문은 당시 많은 충격을 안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지훈에게 마약을 건네고 자신도 직접 마약을 투약한 조연 배우 윤설희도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반인의 개념을 이제 전혀 호기심이, 이 마약에 대한 호기심이 없는 일반인들은 안전하게 살 수가 있는 나라지만, 본인의 어떤 심리적 안정이라든가 호기심이 충족되기 위해서 마약이라는 거에 좀 인터넷이라든가 뭐 주변의 어떤 암시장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노력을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좀 예전보다는 좀 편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들도 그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수사를 해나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처럼 이번 김성민, 정창걸 마약 사건에도 여자 연예인이 연루되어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그 정체가 밝혀지지 않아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의혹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되지 않은 사실인 만큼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을 가해야 하는데요.
김성민 씨가 처음 마약 수사를 받을 때 함께 마약을 투약했던 사람들이 더 있을 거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마약 사건은 보통 이제 공범의 수사로 이어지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마약은 혼자서만 흡입하거나 혼자 복용하는 게 아니라 지인들과 같이 나눠서 복용을 하거나.
과거 구준엽의 경우 마약을 했다는 루머로 인해 직접 기자회견을 열어 마약 루머에 대해 해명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기자회견을 자청한 이유는 바로 제 가족들과 저희 소중한 사람들과 제 자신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속으로만 삭혀왔던 불합리적인 대우들과 오해와 루머, 수치심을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무섭습니다. 결백을 위해서라면 수십 번, 수백 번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받았던 마약 주사가 저한테는 마약하는 가수 K씨로 돌아왔습니다.
구준엽과 같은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정확한 사건 마무리와 보도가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검찰은 마약 복용 혐의로 지금 구속 수사를 받고 있는 김성민 씨에 대해서 다음 주쯤에 이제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하고 기소한다는 방침인데요. 이 과정에서 몇몇 연예인들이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지난주에 전창걸 씨도 이제 마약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이제 당국에 적발이 됐고요. 그리고 또 한 모델 한 명도 지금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 많은 연예인들이 혹시 연루돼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이제 궁금증이.
과연 마약 연예인으로 추정되는 여자 연예인 A는 루머일 뿐인지 아니면 진실로 밝혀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